할렐루야. 4월 30일 주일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 말씀입니다. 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그 자연사 하신 유일한 분이죠. 모든 분들은 다 순교를 하셨는데 오랫동안 이제 사시면서 그 주님을 증거했는데 그의 마지막은 밧모라는 섬에 유배되어 가가지고 보냈는데 아마 유배되기 전에 왕성하게 사역을 했겠죠. 또 나름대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 또 사역에 대한 계획, 일들이 있었을 텐데 이제 체포돼 가지고 귀양살이, 그 밧모라고는 섬으로 이렇게 끌려가서 살게 될 때는 아, 내가 이제 남은 일 못하는구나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거고요. 내가 가지고 있던 이 비전은 어떻게 되는 건가, 여러 가지 참 우울한 생각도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또 한편에 나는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왜 결과가 이 밧모 섬에 귀양 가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을 텐데, 이제 밧모로 가면 더 이상 일도 못하고 자기가 가졌던 모든 비전과 소망이 이제는 죽게 될 거다라고 뭐 요한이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통 사람들은 대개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만은 결국 어떻습니까? 이 밧모라는 섬에 가서 오늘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은 하늘문이 열리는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세상이 사방으로 막혀 있을 때 하늘이 열리고, 그 다음에 비전이 보이는데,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운행하시는 것들이 이 신령한 그 눈이 열려서 보게 되면서 그 환상을, 비전을 기록해 놓은 것이 요한계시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한테 굉장히 귀한 유산을 성경의 마지막 책으로 이렇게 남기게 되는 것은 그가 밧모라고 하는 섬에 끌려갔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세상과 차단되고 그곳에서 홀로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다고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자기가 계획했던 어떤 비전이나 일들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들이 본인은 알지 못했을지 몰라도 밧모라는 섬에 감으로서 열리게 되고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할 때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볼 때는 불리한 환경과 처지에 놓일 수도 있으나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밧모에서 이 요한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그 영광스러운 그 일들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손이 풀리고 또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러나 또 주님의 손이 와서 그를 어루만져주고 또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리는 이런 일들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면서 기록하라 해가지고 그 글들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이고, 이 요한계시록에는 정말 놀라운 일, 또 앞으로 되어질 일들, 또 현재 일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는 것들을 보는 그런 눈과 귀가 열리고 또 새로운 사역이 전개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밧모섬에서 이 요한 사도에게 펼쳐졌던 그런 놀라운 축복과 일들이 우리에게도 나타나려면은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주님과 함께 지속적인 교제를 하면서 나아갈 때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실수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생애에서 어떤 일도 우연히 일어나는 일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좋고 아름다운 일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주님께서 귀한 말씀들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세상 문이 닫혔을 때 이 사도에게, 요한에게 하늘 문이 열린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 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그리고 일들이 새롭게 펼쳐지고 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또 내일부터 월요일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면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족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